안성 스타필드 3층에 위치한 글로우 사파리 전시를 가보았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17,000원이며 인터넷 예매와 현장 구매가 가능합니다. 손바닥 그림을 밀면 웰컴 라이트 방으로 안내합니다. 천장에 달린 무수히 많은 전구들로 반짝이는 방, 불빛에 집중해보세요. 글로우 정글입니다. 넝쿨과 풀들이 무성한 정글 사이로 신비로운 빛을 내는 사자, 표범, 사슴, 도마뱀, 벌새들을 직접 만나보세요. 살아있는 숲을 산책하며 식물 속 동물들을 몰래 숨죽이며 관찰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인피니트 오션입니다. 넘실거리는 파도, 끝없이 펼쳐진 밤바다, 발걸음에 반응하는 파도와 함께 깊은 바닷속 빛을 뿜어내는 고래를 만나보세요. 이곳을 보며 아르떼뮤지엄 바다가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바닥에 모래를 깔아 실제 해변을 연상하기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사바나입니다. 구름 속 신비로운 하늘 세상으로 들어오다. 구름 사이로 고개를 내민 기린, 철새떼, 달을 따려는 레서판다까지 신비로운 하늘을 만나보세요. 라이트 캐니언입니다. 새하얀 설원, 멀리 보이는 거대한 협곡, 협곡 사이로 몰려오는 눈보라와 함께 북극곰을 만나보는 경험을 해보세요. 지구온난화로 개체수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는 북극곰을 만난 것 같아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커넥션 가든입니다. 글로우 애니멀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는 공간. 꽃밭 사이에 놓인 포토존을 찾아 표범, 사자, 사슴과 함께 사진을 찍어보세요. 연인, 아이들과 함께 사진 찍기 좋은 곳 같았습니다.
Blooming Waterfall입니다. 벽 앞에 서면 동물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자이언트 글로우입니다. 조명에 손을 대면 환하게 빛이 난다고 합니다. 직원분의 안내에 따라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찍으면 지도 및 설명, 그리고 팁이 적혀 있어 참고하시면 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